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래쉬 브랜드로 유명한 마담래쉬에서 속눈썹을 보내주셔서 제가 한번 직접 체험을 해봤습니다. 지금 사실 급하게 한쪽만 붙여봤는데 어때요? 엄청 티나죠? 이쪽 붙인 눈, 오른쪽이 안 붙인 눈. 그래서 한번 설명드리면서 오른쪽 눈도 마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담래쉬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속눈썹 프라이머.
속눈썹 프라이머를 써볼게요. 작게 포장돼 있어서 너무 편리해요.
이렇게 살짝 살짝 유분감을 트위저로 집게인데 이거를 그냥 빠르게 여기를 이렇게 딱 조금만 잡아요. 그래서 딱 뜯어주면 되거든요. 아래 붙여주면은 끝. 붙었죠? 그러면 끝입니다. 그리고 여기 끄트머리를 잡는 게 좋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눈으로 가져가서 두 번째 거 또 일단은 가볍게 떼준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여기 점막 위쪽으로 붙여줍니다. 오, 진짜 잘 붙어요. 제가 썼던 다른 올리브영에서 샀던 것보다 훨씬 잘 붙는 것 같아요. 너무 자연스럽고. 눈 화장을 과하게 하지 않아도 속눈썹만 붙이니까 분위기가 확 사는 것 같아요. 한 제품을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뚜루! 이 안에 트위저랑 그리고 여섯 가지의 아이래쉬 제품이 들어있는데요. 자기 상황에 맞는 속눈썹을 필요에 따라서 조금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요거는 제가 조금 붙인 내추럴인데요. 아, 굴곡이 좀 져 있어요. 그래서 좀 눈꼬리나 눈 앞머리는 살짝 짧고 또 가운데는 좀 길게 엄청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속눈썹입니다. 뭐 요건 키치. 이름 그대로 뾰족뾰족해서 얘도 한번 해보면 좀 특별한 날 강렬하게 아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가닥가닥 섬세한 속눈썹이 특징입니다. 또 이 친구는 엘레강스. 딱 봐도 이제 속눈썹이 굉장히 많아요. 얘는 우아하면서도 눈매가 좀 또렷해질 수 있는 엘레강스한 친구입니다. 그리고 이건 시크인데요. 시크는 좀 섞여 있어요. 엄청 가닥가닥 있는 거랑 뭔가 엘레강스랑 비슷한 그런 속눈썹 뭐가 섞여 있는데요. 이걸로는 좀 그윽한 아니면 조금 섹시해 보일 수 있는 시크한 속눈썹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글램인데요. 이게 약간 제가 자주 쓸 것 같아요. 왜냐면 볼륨감이 미쳤어요. 그래서 뭔가 더 풍성해 보이고 뭐 무쌍이나 쌍꺼풀 둘 다 상관없이 좀 볼륨 그리고 풍성함을 좀 선보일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. 페민! 이거는 제 생각엔 이건 내추럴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여성스럽고 우아한 무드, 눈 중앙에 또렷함을 연출한다고 하는데요. 근데 눈 중앙에 속눈썹이 굉장히 많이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어서 얘도 조금 내추럴하게 이용 많이 할 것 같습니다.